아직도 침구류, 소파에 진드기와 먼지를 키우고 계신다고요? 매일 사용하는 침구류와 소파, 이제 독일 특허 기술로 한국에 상륙한 본다츠의 침구 청소기로 우리 집 침구류의 미세먼지와 진드기를 박멸하세요. 본다츠 침구 청소기는 UVC 자외선 살균, 강력 흡입력, 무선의 편리함까지 한 번에 갖춘 프리미엄 침구 청소기입니다. 본다츠는 독일 특허청에서도 정식으로 인정된 브랜드로 믿을 수 있는 기술력을 자랑하죠. 햇빛보다 최대 1600배 강한 UVC 자외선을 사용해 침구의 미세먼지 진드기를 99.9% 제거하고 1만 PA의 고흡입력으로 침구 속 땀, 먼지는 물론 보이지 않는 초미세먼지까지 말끔하게 빨아들입니다. 커피 한 잔 무게보다 가벼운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침대를 누르듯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 무선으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침대 매트리스, 이불 겉커버, 소파, 쿠션 등 다양한 침구에 사용 가능합니다. UV램프 센서가 침구와 맞닿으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. 본다츠는 washable 필터 채택으로 세척이 가능하며 초미세먼지 필터는 6개월 정도 사용 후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지만 리뷰에 따르면 무게감은 있지만 흡입력이 탁월해 먼지 제거가 정말 개운하다. 밤에 사용해도 무난한 수준의 소음, HEPA 필터를 통해 미세먼지 차단 효과 등 긍정평가가 많습니다. 현재 채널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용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